그냥 한 장소에서 여러 장의 사진을 찍어도 중복으로 적용이 되니까. 안녕하세요, 뺑뺑이TV입니다. 오늘은 명소에서 편하게 골드 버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한 공간에서 사진을 계속 찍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 찍으시다 보면은 이 업적에서 횟수마다 골드를 조금씩 줍니다. 48회 만원, 54회 만원, 60회 만원, 70회 만원, 80회 만원, 90회 만원. 미니맵에 보시면 지금 제가 있는 것처럼 이런 카메라 모양이 있는 곳이 있을 거예요. 이런 카메라 모양. 굳이 찾아다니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사냥하시는 도중에 이동하다가 발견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셔가지고 약간의 노동력이 필요하긴 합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실 필요 없이 그냥 한 장소에서 여러 장의 사진을 찍어도 중복으로 적용이 되니까 조금 손가락이 아프시더라도 여러 번 찍으셔가지고 편하게 골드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100회를 찍으니까 만골드, 또 110회 찍으니까 만골드. 언제까지 계속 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이 영상을 마치고 나서도 계속 한번 <laughs> 촬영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손가락은 조금 아프지만 편하게 골드를 버셔서 여유로운 프라시아 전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엄청 짧은 영상이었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후원 등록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손가락이야.